대표님, 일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있다고요?
음, 내가 보면은 일을 잘하는 사람들 특징이 일단 첫 번째로 피드백이 굉장히 빨라. 피드백이 빠르다 보니까 일을 delay하지 않아. 기일을 딱 지켜서 언제 몇 시까지 드리겠습니다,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키워드가 있는데, 내 시간의 밀도를 좀 높이는 거, 나의 임계점을 높이는 걸 굉장히 나는 좀 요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이 시간의 밀도를 높인다는 거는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똑같이 열 시간 일했다고 치자고. 근데 그 결과값이라는 게 너무 다르다는 거야. 그게 뭔 차이냐 하면은 집중도와 밀도가 다른 거야. 그러니까 누군가 이러잖아. 나도 열심히 했어 라고 하는데, 그럼 열심히 했냐 잘했냐를 물어봤을 때 잘해야 된다는 거야. 그게 일을 잘하는 사람인 거고, 그 밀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내 임계점이라는 걸 높여야 되는 거야. 임계점을 높인다는 거는 상방을 높이는 거거든. 그래서 결국은 이런 거야. 누군가는 아, 이 정도 했으면 됐지, 이거 이 정도 했으면 내일 해야지, 이렇게 생각하면서 점점 점점 자기 임계점도 낮아지고 이 시간의 밀도가 희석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, 누군가는 이거 끝을 보는 거야, 그날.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고 있는 사람들, 특히나 임계점이 높은 사람들이 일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이 아닌가?